고등국어 교과서 천재이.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 허용해야 할까? 고전식 토론. 논제 유전자 변형 작물의 재배를 허용해야 한다. 형식 찬성 측 2명과 반대 측 2명이 각각 한 조가 되어 토론하는 고전식 토론. 여러분은 식품을 살 때 유전자 변형 작물로 만든 것인지 확인해 본 경험이 있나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유전자 변형 작물의 수입은 허용하고 있지만 재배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를 허용해야 할지를 놓고 찬성과 반대 의견이 팽팽한 상황인데요. 지금부터 유전자 변형 작물의 재배를 허용해야 한다 라는 논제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 토론자의 입론을 들어보겠습니다. 입론.
현재 우리 농촌의 큰 문제 중 하나는 노동 가능 인구가 줄고 고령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손 부족으로 생산성이 떨어지고 소득도 줄면서 남은 사람들마저 도시로 떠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할 방법이 바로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하는 것입니다. 유전자 변형 작물이란 유전자 변형 기술을 통해 자연에 없는 새로운 성질을 부여한 작물로 비바람이나 병해충에 강하고 제초제에 잘 견디기 때문에 재배가 쉽고 경제성이 높아 농가 소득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016년 호주에서 발표된 보고서에 따르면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한 농민들의 소득이 20년 동안 13억 7천만 호주 달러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농촌에서도 품질이 뛰어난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한다면 적은 힘으로 많이 수확할 수 있어서 농가 소득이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네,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가 농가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군요. 이번에는 반대측 입론을 들어보겠습니다.
외국은 기업형 농가가 많아 농토의 면적이나 생산 곡물이 우리나라와 다르며 농업 시스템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에서 경제성을 인정받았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반드시 같은 결과가 나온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유전자 변형 작물의 재배는 생태계를 어지럽힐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13년 미국에서 시험 재배만 거치고 승인되지 않은 유전자 변형 밀이 한 농가에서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유전자 변형 작물의 씨앗이나 꽃가루가 인간의 통제에서 벗어나 다른 지역으로 퍼져 생태계를 어지럽힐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를 종합해 볼 때 유전자 변형 작물의 재배는 장기적으로 생태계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반대측에서는 유전자 변형 작물이 생태계에 미칠 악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이번에는 2차 입론 차례로 찬성 측부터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반대 측의 주장은 추측일 뿐 정확히 밝혀진 사실은 아닙니다. 또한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할 때 주변 작물의 종류를 제한하거나 주기적으로 바꾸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서로 다른 종에는 유전적 성질이 옮겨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996년에는 170만 헥타르였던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 면적이 19년 후에 100배 이상 늘어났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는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함으로써 얻는 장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곡물 자급률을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곡물 자급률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중 최하위 수준입니다. 1970년대 말에 80%였던 곡물 자급률은 2016년 20%대로 떨어졌으며 쌀을 제외하면 3%대로 떨어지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만일 기후변화나 식량난 등으로 곡물을 수입하는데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나라는 식량 공급에 큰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한다면 다양한 곡물의 수확량이 많아져 곡물 자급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네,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로 곡물 자급률이 높아진다는 말씀이군요. 마지막으로 반대 측에서 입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곡물 자급 문제는 정부와 농민은 물론 관련 기관 등이 장기적이고 다각적인 측면에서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할 사안입니다. 국가의 체계적인 지원 아래 우리 농가에서 재배하는 작물을 다양화하고 재배 면적을 조정하면서 점차 곡물 수입을 줄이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 방안입니다. 만약 우리나라에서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를 허용하면 주로 가공된 상태로 유전자 변형 작물을 먹고 있는 지금과 달리 생채소나 생과일의 상태로 더 자주, 더 많이 먹게 될 것입니다. 유전자 변형 작물은 재배된 지 20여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의 부작용을 정확히 알 수 없으며 아직 나타나지 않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의 건강과 삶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가 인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약 2분간 수개 시간을 가진 뒤에 양측의 반론을 들어보겠습니다. 반론. 먼저 반대 측 반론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찬성 측에서는 수확량 증가에 따른 농가 수익의 증대와 곡물 자급률 향상 등 경제적 이득을 근거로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5년 한 환경단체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유전자 변형 기술로 재배한 미국의 옥수수 수확량은 일반 옥수수를 재배한 유럽 서부의 수확량에 미치지 못했다고 합니다. 설사 수확량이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유전자 변형 작물의 종자를 구입하는데 비용이 들고 늘어난 수확량 때문에 농산물 가격이 하락합니다. 따라서 농가의 실질적 소득에는 큰 변동이 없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하지 않고도 곡물 자급률을 높일 방법은 많습니다.
수입 의존도가 높은 밀이나 콩, 옥수수 등을 국내 품종으로 심고 이를 잘 재배할 수 있도록 농가를 제도적으로 지원하는 것이지요. 가축 사료로 수입 곡물을 많이 사용하는 상황에서 곡물을 대신할 수 있는 사료를 개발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찬성 측 토론자 반론해주세요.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가 농가의 실질 소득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주장하시는데 이런 주장을 뒤집을 수 있는 연구 결과는 많습니다. 2015년 미국의 한 농업경제학자는 1990년대 중반 유전자 변형 작물이 재배된 이후 지금까지 약 1,300억 달러의 순이익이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면 수확량이 늘면서 가격이 하락해 발생한 손실은 300억 달러에 불과해 전체 득실을 따져보았을 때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는 경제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또 반대 측에서는 유전자 변형 작물이 생태계에 악영향을 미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우려일 뿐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지난 15년간 전 세계 수백만 헥타르의 땅에서 유전자 변형 목화가 재배되었지만 인간이나 가축의 건강에 해를 입힌 사례는 없었지요. 주변을 살펴보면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나 걱정만 있을 뿐 구체적으로 피해를 입었다는 사례는 찾기 어렵습니다.
이번에는 반대 측 토론자 반론해주세요.
기업형 농가에서 대규모로 작물을 재배하는 국가들과 우리나라의 사정은 다릅니다. 외국의 사례만으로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를 허용하기에는 우리 국민이 지게 될 위협 부담이 너무 큽니다. 2015년에 유럽연합 EU 회원국의 3분의 2가 유전자 변형 작물의 재배를 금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전자 변형 작물의 본격적인 재배가 불러올 여러 부작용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찬성 측에서 예로 든 목화는 사람이 직접 섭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근거로 보기 어려우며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의 악영향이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았다는 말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차코 지역에서는 유전자 변형 작물 재배를 한 지 20년 만에 기형아 출생률이 증가하고 가축들이 이유를 알 수 없는 질병으로 죽는 사태가 벌어졌지요. 우리는 이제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생태계나 인체에 미칠 위험을 직시해야 합니다.
찬성 측 토론자의 마지막 반론을 들어보겠습니다.
차코 사태는 작물의 문제가 아니라 제초제를 무분별하게 살포하여 일어난 것이라는 분석이 더 우세합니다. 같은 작물을 재배했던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재배 환경이나 방법을 우리나라 농가 상황에 맞게 조정하면 안전할 것입니다. 미국에서 재배하는 콩, 옥수수, 밀은 대부분 유전자 변형 작물이며 우리는 이미 이것을 수입해서 먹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작물들을 우리 땅에 직접 재배한다면 어떨까요? 노동력이 부족한 농가에는 재배가 쉽고 수확량이 많은 유전자 변형 작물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가의 곡물 자급률이 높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땅에서 직접 재배한 것이니 우리의 식탁도 안전해질 것입니다.
네, 양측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배심원들께서 판정을 내려주시겠습니다.